안녕하세요, 사우르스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유목 삶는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도마뱀 사육장에 넣어줄 유목을 구했다면 넘기 전에 삶아줘야 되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유목을 잘 가라앉게 하기 위해서 물에 넣을 시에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유목 내에 혹시나 모르는 벌레와 같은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고, 세 번째, 유목 내 슬러지가 덜 나오게 하기 위해서고, 네 번째, 제일 중요한 건데 유목의 블랙 워터를 줄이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소금을 넣는데, 소금을 넣는 이유는 소금이 소독을 해줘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넣는 거고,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냥 애들한테 안 해롭게 하려고 넣는다고 보면 돼요. 유목을 삶는 방법은 유목의 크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유목이 잠길 정도로 물을 받은 다음에 소금을 처음 삶을 때만 좀 첨가해 가지고 주시면 돼요. 소금의 양은 유목의 크기에 따라 가지고 다르게 넣어주면 되고, 소금을 넣는 이유가 아까 말했듯이 유목에 소금기를 먹여가지고 비중을 높여서 잘 가라앉게 하는 이유도 있지만 유목을 소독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넣는 거예요. 유목의 크기에 따라 가지고 보통 이제 펄펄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30분에서 2시간 정도 삶으면 되고, 그리고 나서는 찬물로 헹구지 말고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헹궈준 다음에 다시 삶고, 헹궈준 다음에 다시 삶고 하면 돼요. 여기서 꼭 찬물로 씻지 말고 헹구기 전에 펴가지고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줘야 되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시키는 대로 했어요, 인터넷에서. 그리고 말릴 때는 햇볕에다가 잘 말려주면 되고, 혹시라도 삶은 통이 없으면은 욕조에다가 뜨거운 물을 뿌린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담궈 놨다가 빼고 담궜다가 빼고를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라면 먹고 올게요.
커다란 유목은 큰 통에다 삶아야 되는데 삶기 전에 가장 집에 있는 통 중에서 제일 커다란 통을 준비해 주시면 편해요. 전 없어가지고 본가에 가져왔으니까 구독자분들은 꼭 준비해 놓은 다음에 삶으세요. 안 그러면은 진짜 귀찮아요.